오늘은 음양오행 자축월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축월이 되면 따뜻한 병화가 있어야 되죠. 예, 병화. 병화라는 것은 환경이 발전하는 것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좋은 환경을 꿈꾸게 됩니다. 그리고 병화가 지나치게 많으면 한가롭기를 바라게 됩니다. 그러면 병화가 있어서 환경이 발전을 하면 나는 그곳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금생수로 경금하고 신금으로 계수나 임수를 생하는 것을 금생수라고 하죠. 예, 금생수로 더 자제하고, 이게 추우니까 이제 못 나가는 거니까 자제한다고 하죠. 그래서 응결하고 얼려가지고 준비를 더 해야 됩니다. 병화라는 것은 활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신금의 계절이 희신인데 이 계절에 경금이 있으면 새로운 목적에 맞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환경이 발전한 만큼 병화가 나도 환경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생수로 응결을 하지 않으면 명문대에 가서 꼴찌하는 것과 같은 꼴이 됩니다. 그리고 토가 있어야 됩니다. 토가 있어서 시기적절하게 대처하는 모습도 있어야 되고 인식하는 인식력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토를 적합성이라고도 합니다. 인식력, 적합성, 때에 맞는 그런 것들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기 위해서는 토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토가 있어야 시기에 맞게 시절에 맞게 인식력을 키워가지고 연구 중심을 갖게 됩니다. 사주에 뭐 계갑이라고 그래서 수생목이 아주 잘 되는데 기토가 없으면 공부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토가 인식을 해야 되는 거죠. 아, 내가 지금 때가 공부할 때가 왔구나 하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구 중심이나 생각과 사고력을 깊게 갖게 하게 됩니다. 만약 무토이면 무토, 무토이면 환경의 어려움을 오랜 시간 스스로 인내력으로 이겨낸 것이죠. 인내력. 참을성으로 이겨낸 것입니다. 또는 무토를 보온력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종자를 잘 보관하는 모습도 무토가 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무토는 참고 살아온 인내력, 참을성을 위해서, 참을성을 가지고 가족을 위해서 살아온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무토를 갖고 있는 사람 앞에서 무엇이 힘들다 뭐 이런 얘기는 못 하는 거죠. 많은 고생을 하고 참고 인내한 분 앞에서는 그 고생이라고 별로 보질 않습니다. 그리고 병화가 없는 경우가 있죠. 병화가 없는 경우. 병화를 이제 목적의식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목적의식이 부족하게 돼서 남을 따르는 목적을 가지면 되죠. 남의 목적을 따라라. 그리고 이제 병화가 없으면 자축월은 녹는, 얼음이 녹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한 목적이 늦게 나온다고 합니다. 병화가 없으면 보통 남들은 이제 있는 사람들은 묘에서 녹는다고 하죠. 자축인묘. 근데 병화가 없으면 진토나 사화가 올 때쯤 녹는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40세 이상 되면 녹는다. 그래서 날이 풀리면 이제 사람을 만난다고 그러죠. 녹는다. 그래서 사람 많이 만날 때, 교류할 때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날이 따뜻해지면 사람을 만나는 것과 같다. 그래서 봄이 오면 병화가 없다가 인묘진 뭐 이런 식으로 봄이 오면 시절덕을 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훗날 써먹는 사람이구나 라고 예측을 할 수 있죠. 병화가 있으면 당연히 자기 의지적으로 하고 없으면 환경에서 혜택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병화는 본성이라고 하죠. 그러나 병화가 없으면 본성이 아니고 남들 하는 것 보고 따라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보다 앞선 현명한 사람들, 현자들을 보고 따라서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병화가 너무 많은 경우가 있어요. 많으면 신금으로 금생수를 하는 사람들은 탈진될 우려가 있습니다. 탈진될 우려가 있다. 그래서 이제 경금의 보좌가 있어야 되죠. 경금의 보좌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병화가 많아가지고 금생수를 해야 됩니다. 목을 키우기 위해서. 이때 이제 탈진이 되는 거죠. 설기 탈진이라고 하는데, 병화라는 외부 환경에 맞추다 보니까 좋은 곳에 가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거를 또는 뭐 몰빵주의를 해라. 그리고 실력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 딸리게 됩니다. 그래서 꿈만 크고 준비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병다하면 약이 경금이죠. 그래서 새로운 목적에 맞는 새로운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죠. 새로운 준비력을 요구한다. 그래서 경금으로 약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큰 목적에 맞는 준비 정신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새로운 진로 변경을 할 때다, 뭐 새로운 준비를 할 때다라고 하게 됩니다. 사주가 병화가 없으면 금한순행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추우면, 사주가 추우면 생각을 오래 합니다. 그래서 타협이 쉽지 않죠. 그런 사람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생각해보고 말도 하고 느리고 뻣뻣하다고 하죠. 그래서 조금 부드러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보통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갑목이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갑목은 자기 실력 중심입니다. 자기 실력 중심. 자축월은 아직 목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보통 갑목을 이론적이라고 하고 체계적이라고 하고 학교 스타일이라고 하죠. 그리고 번잡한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갑목은. 만약 을목이 있으면 갑목 대신 을목이 있으면 현혹된 마음, 현혹된 눈빛을 갖는다고 그래서 다른 학문을 바라보게 됩니다. 절대적 실력 말고 활용 중심에 대한 그런 학문을 추구하게 되죠. 그래서 상대적 실력을 보는 것은 을목이라고 하죠. 절대적 실력은 갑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축월의 신금은 응결이죠. 응결. 응결이 되다. 보통 이것을 미래에 대한 준비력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나가면 안 되니까 연구원 해라, 또는 무슨 학자를 해라, 책을 내는 사람이면 좋겠다라고 조언을 합니다. 금생수가 안 되면 보통 이제 병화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금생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없어가지고 금생수가 안 되면 이제 응결이 덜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보통 당대에서는 많이 발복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미래에 대한 응결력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훗날 부모들이 뭐 해놓은 것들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형제끼리 싸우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계갑을 지식력이라고 하죠. 계갑에서 보통 지식력이라고 하고 목이 갑목이 커가는 것을 말합니다. 갑정은 연구력 또는 뭐 판단력이라고도 하는데 보통 이제 부를 많이 쫓아갑니다. 그래서 물건 보는 안목이 있다라고도 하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자축월에 해수가 있고 기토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해수는 약간 경영 참여적이라고도 하고 뭐 로펌적이다, 뭐 프랜차이즈적이다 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축월의 사화는 병화처럼 실제 온도가 아니고 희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병화가 있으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갖습니다. 병화가 있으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다. 그리고 목적의식이 크죠. 미래에 대한 희망도 있고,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를 이끌어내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보통 나는 할 수 있다라는 믿음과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보통 병화 속에는. 그래서 모든 것은 마음먹기, 하기 나름 아닐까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것이 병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여기에 써 있는 것은 자월에는 뭐 임수나 계수사령인지를 봐야 됩니다. 임수사령이면 동기 전이라고 하고 계수사령이면 동기 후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는 축월생이니까 4대운이면 신금 사령에 놨습니다. 월령은 이제 편인 월령에 토가 사령하면 편인격이고, 신금에 사령을 했기 때문에 사유축도 있고, 그금은 못 잡으니까 계수로 격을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신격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상신은 신금이 됩니다. 그리고 격구신은 목이 되죠. 을목이 되는데 사주에는 이제 격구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위나 신분이 잘 안 높아지는 거죠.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축월의 당령은 계수로 봅니다. 그래서 지식개발이나 지식체계 확립을 보는 것이고, 희용신 배합은 보통 희기신이라고 할 때 신계기갑병 이런 말 많이도 하는데, 이제 일단 배합이 있는지에 따라서 이제 해석을 달리 하는 것이고, 네 번째는 자축월령의 이제 상생식은 신계갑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신계를 전수 지식체계를 쌓는 사람들, 그래서 내력이라고 하죠. 뭐 받은 것이 있는 내력들, 진짜 받으려면 병화가 있어야 되죠. 뭐 부모 유산을 받다, 뭐 이렇게도 하는데, 그리고 계갑이라는 것은 활용적 지식 습득 및 학력 쌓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토는 자신과 환경에 맞는 적합한 지식이 있는지 쌓는지 이제 보는 것이고, 이걸 적합도라고도 하고, 그리고 무토가 만약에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전에 노동과 기술의 재능 효과를 발생시키고, 병화는 지위적 파급 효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 위에 서고자 하는 욕심이 있다고 하고, 정화가 만약에 있으면 시장적인 재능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오행으로 설명하는 것은 방대합니다. 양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2000 운세를 보자. 운세 2020년은 경자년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상생식에서 기신이 들어온 겁니다. 기신. 희신의 배합, 기신이 온 거죠. 예, 기신이 오다. 아까 경금이 오면 뭐라고 그랬죠? 예, 새로운 뭔가 진로 변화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하는 시간에 도착을 했다. 시간에 도착을 하였다. 그것입니다. 그래서 직장을 그만두는 운세죠. 직장을 이제 그만두어라. 그리고 이제 병화가 없으면, 병화가 없으니까 남의 목적을 따라라. 목적. 그래서 이인자가 되어라. 이인자. 사주는 이제 축월에 신금일간으로 태어나서 금한순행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주가 너무 춥습니다. 이게 40대에 이르렀기 때문에 시간을 봅니다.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이렇게 가니까 한 40 넘어야 이제 땅이 녹겠죠. 그래서 이제 신금으로 금한순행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연구원처럼 연구 성향을 보이고, 그리고 책을 내라. 책을 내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학자처럼 살아라. 보통 선생 뒤에 선생이라고 하죠. 그래서 신금으로 너무 춥습니다, 사주가. 그래서 이 사주는 식신격으로 본다. 이제 편인격으로 보게 되면 상신이 없죠. 그러면 뭐 직업 준비를 안 했다는 말이 되니까 사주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유튜브에 이제 격국 올려놓은 것이 있습니다. 이제 요즘 세대에 맞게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신이라는 것은 이제 금이 되겠죠. 금, 격구신은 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상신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인월령에 비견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관이 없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관이 없습니다. 관이 없다고 뭐 직장에 못 다닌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신금이 많은 병화를 끌어옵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인맥으로 이름과 명예가 납니다. 이름과 명예. 실제 그러고 있고요. 그래서 상신의 도움이 많이 큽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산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제 자산이 되는 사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 2, 3만 명 넘는 사람들을 이렇게 다루는 사람인데, 올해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준비 기간이 온 거죠. 준비 기간. 그래서 새로운 준비를 하여서 재물을 버는 그런 시기가 왔고, 책을 내야 됩니다. 그런 나이가 먹을수록 이제 책을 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편인 월령에, 뭐 격국 말고 편인 월령에 비겁이 많으니까 책을 집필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만 순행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책을 낸 거나 이러면은 이제 독자들께서 너무 이제 한 줄 읽어보고 책을 덮게 되죠. 그래서 실전 경험과 같은 타인의 경험이라든가 자신의 경험, 실전에 필요한 그런 것들, 그러한 책을 내는 것이 좋겠다라고 봅니다.